아니, 내가 요즘에 하도 다양한 일을 겪으니까 어떤 사람이 이제 디엠이 온 거예요. 뭐라고 왔냐면, 언니, 언니는 언니를 욕하는 악플러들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막 이래요. 그리고 이제 디엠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당연히 답장을 안 했지. 솔직히 방송하는 사람들이라면 똑같은 생각할 거예요. 뭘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걔네들을 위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돼요? 나를 어떻게 까는지에 대해서 걔네들을 위해서 생각을 해야 돼? 잡쓰레기라고 생각하지. 잡것들이라고 생각하지. 그 이상 그 이하를 생각 안 하지. 그냥 사회생활 불가능, 사회 불만이 많은 종족들, 평생 그런 잡쓰레기로 평생 살았으면 좋겠어. 왠 줄 알아요? 걔네들은 딱 거기까지니까. 근데 걔네들이 왜 그렇게 사는 줄 알아요? 자존감이 낮아서 그래요. 자존감이. 그렇다 내가 자존감이 엄청 높은 사람은 아니야. 하지만 나는 누구한테 막 악플을 쓰고 해코지를 하고 그러면 살진 않아요. 물론 인간과 인간 사이에는 문제가 생기긴 하지. 나도 완벽한 사람이 아닌지라. 순간적으로 발작 버튼이 눌리면 이제 지랄을 하지. 근데 내가 먼저 막 악플 쓰고 막 어떻게 막 해코지를 하고 그러면 살지는 않지. 예를 들어서 A한테 피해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B들이 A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온갖 말을 다 하는 거야. 그러면서 그거를 쾌감을 느껴. 그걸 즐겨. 그 나락 까는 게 좋거든. 그게 왜 그런 줄 알아요? 자존감이 낮아서 그래요. 자존감이. 원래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나쁜 말을 한다기보다는 좋은 말을 하기 바빠요. 자기 인생 살기가 바빠. 근데 자존감이 낮은 애들은 누구한테 안 좋은 말을 하면서 쾌감을 느끼고 자기 자존감을 올리려고 하거든. 근데 그게 절대 그렇게 해서 자존감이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나는 걔네들은 평생 그렇게 자존감이 낮은 상태에서 평생 그렇게 잡쓰레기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보통 자기 개발도 하고 자기 인생 살기도 바쁠 텐데 어떻게 보면 불쌍한 사람들인 거지. 불쌍하지만 가엽지만 그냥 잡쓰레기, 그냥 자격지심에 쩌든 인간들. 걔네들도 이제 그런 걸 생각해봐야겠지. 사람이라면은 누군가를 욕하기 전에 자기 자신도 되돌아봐야지. 내가 누구한테 함부로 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인지, 내 인생은 그렇게 떳떳했는지, 내 인생은 그렇게 털어서 먼지가 안 나는 사람인지, 나는 누구한테 상처를 줘도 되는 사람인지, 내가 이 사람한테 욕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사람인지, 그런 사람들이 이런 거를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렇게 깨끗하게 살아왔는지 본인들은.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겁나 못났어. 근데 나를 보는 사람은 겁나 잘났어요. 근데 이게 못난 기준도 다 차이가 있잖아요. 정말 누구 봐도 못난 사람이야. 그러면 누구 봐도 안 좋게 보이겠지. 근데 걔는 나보다 잘났어. 그럼 보통 우리가 어떻게 행동할 것 같아요? 저렇게 비하를 안 하지. 나보다 잘난 사람이라면. 그 배움과 머리에 든 게 있는 거에 그대로 이제 묻어나지. 그 사람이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가 묻어나지. 그 말이 곧 그 사람의 인격이 되는 거잖아요. 그 말들이. 그러면 걔가 이 정도를 뱉고 있으면 그 사람의 인격이 그 정도인 거잖아. 그거를 그대로 표현하는 거잖아요. 누구 봐도 이게 비판을 하는 것과 비난을 하는 것과 모욕감을 주는 거, 이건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비판은 내가 잘못했을 때 그런 상황에서 내가 비판을 받고 어느 정도 비난을 받는 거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근데 그게 아닌 상황까지도 비난을 받고 이제 비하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런 사람들은 자격지심에 찌들어가지고 어떻게든 이 사람을 그냥 보내기 위해서, 그냥 나락으로 보내기 위해서 발악을 하는 거지. 한마디로 방송을 하는 사람이고 얼굴이 비춰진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되는 사람이다, 이렇게 단정을 짓고 함부로 하는 거잖아요. 연예인이 됐든 개인 방송인이 됐든 뭐 서비스 직원이 됐든 뭐가 됐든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함부로 대하는 순간부터는 그 누구도 그거를 이제 좋게 받아들일 수는 없겠지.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도 찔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저도 제가 기분이 상하다는 이유로 누구한테 함부로 이제 욕하고 쌍욕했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뭐 아직도 반성을 하고 있어요. 충분히 다르게 더 성숙하게 대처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욕으로 대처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그 부분은 내가 당연히 미숙한 부분인 거고 잘못된 거고. 근데 나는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반성을 하고 다시는 안 그래야겠지만 나는 정말 지금 잘못하지도 않는 일에 대해서도 욕을 먹고 있잖아요. 논란을 키우고 있잖아요. 일부러 문제를 만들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서로 온갖 비난을 다 하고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내가 그냥 걔네들은 그냥 평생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냥 저도 부족하고 많이 모자란 사람이고 나도 누구한테는 가해자고 또 누구한테는 피해자가 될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적어도 그냥 무조건 그냥 이때다 싶어가지고 막 물어뜯고 막 그냥 막 지서대고 막 지어내고 온갖 그냥 인신공격을 다 하고 막 이러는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살다가 뒤졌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걔네들의 생각 안 중요해요. 관심 없어. 근데 악플러들도 부류가 있잖아. 어느 정도 건드리는 부류, 진짜 그냥 그냥 마구잡이로 건드리는 부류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또 수준들이 있잖아요. 왜 자기들이 나름대로. 근데 잘못한 부분만 까는 사람들이 있고 아닌 부분들까지 그냥 싸그리 잡아다 막 그냥 공격하고 사람을 한순간에 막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고 막 매장시키려고 하고 막 물어뜯으려고 하고 막 미친 개새끼 마냥 그러면은 그냥 뭐 미친 개새끼 좀 살다가 그냥 뒤졌으면 좋겠어요. 악플러들한테 그런 말 해주고 싶어요. 인터넷 속에서만 살면서 그렇게 남한테 관심을 줄 게 아니라 자기 인생을 위해서, 자기 삶을 위해서 현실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봤자 본인들한테 이득이 될 게 없거든. 제 말이요. 자기 인생을 좀 살았으면 왜 남 까는데 자기 시간을 쏟아붓는지. 근데 이거는 우리 세계님의 말도 마찬가지고 나도 그렇지만 그냥 걔네들이 나를 까는 게 싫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는 거야. 정말 인생은 짧아. 남한테 그렇게 막 시간을 투자하고 요구를 하고 그래봤자 본인들한테 이득이 될 게 없어. 어차피 악한 마음을 가지고 남을 해코지를 하면 그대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 내가 너희들한테 피해 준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본인의 인생을 좀 살았으면 좋겠어. 아니 본인들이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남한테 안 좋은 말을 해서 돈이 떨어지고 쌀이 떨어지고 내가 원하는 곳이 떨어지면 내가 이해라도 하겠어. 똑바르게 사는 게 본인들한테 도움이 된다는 거지. 나는 그들에게 시간을 투자하고 그들한테 신경을 쓰는 게 아까워. 그래서 나는 내 인생 살 거예요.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좋아해주고 내 곁에 남아있는 분들, 나를 지켜주시는 분들, 나는 그분들한테 신경 쓰면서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싶어요. 그럴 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 살 거야. 내 지킬 거 지키면서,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나 그렇게 살 거예요. 사람이 겸손함을 잃으면 안 되겠구나. 누구에게나 다 배울 점이 있구나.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다. 수긍할 준비도 되어 있어야겠다. 그리고 평생 죽을 때까지 우리는 다 못 배우고 죽겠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사람이 많이 걸러졌던 것 같아요, 여러분. 나의 실시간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나한테 일어났던 모든 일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들 분명 같이 호응하고 같이 편들어주고 같이 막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내가 지금 이러한 상황이 됐을 때 손바닥을 뒤집듯이 그냥 뒤집혀가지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같이 욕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들을 계속 탓하고 있겠어요? 이들을 계속 욕하고 있겠어요? 너네들은 어떻게 그래? 너네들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러면 한도 끝도 없지. 나는 계속 제자리 걸음이지. 계속 아파해야 되지. 계속 무너져야겠지. 근데 그럴수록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 사람의 마음은 간사하다. 그럴 수 있다. 우리 저리 이렇게 마음이 달라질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꿋꿋이 남아서 내 자리를 지켜주시는 분들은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일까? 또 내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할까? 이런 걸 생각해보면 이제 그들이 뭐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 자리를 지키면서 나를 사랑해주고 응원해주는 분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를 이제 알게 되는 거지. 그래서 마냥 나쁜 경험이 나쁜 경험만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많은 거를 깨닫게 해주는 것 같아. 사람이 성숙해지는 것 같아요. 경험들은 무시 못해요. 많이 걸러지고 그들이 그렇게 살겠다는데 우리가 뭘 할 수 있나. 어떻게 내가 하나하나 다 붙들고 가오님, 율무님, 써님, 우리 제든 언니, 우리 세계님 이러면서 하나하나 붙들고 사실은요 이런 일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나 다 그렇게 붙들고 설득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늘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들기에는 정성과 노력이 필요해요. 나를 좋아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근데 나를 싫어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냥 한마디로 인해 가지고도 나를 싫어하게 만들 수 있다니까 여러분. 나 싫어하게 만드는 거는 간단해요. 좋아하게 만드는 건 진짜 어려워요. 내가 하는 말 중에 그런 말 있잖아요. 시간이 되면 때가 되면 다 알게 될 거라고. 그러니까 너무 휘말리지 마시고 너무 선동이 되지 마시고, 내가 비록 이탈을 하고 막 살아보기도 했지만 당연히 저도 실수투성이고 저도 잘못한 부분들이 많지. 근데 이렇게 떠드는 말들처럼 그렇게 내가 다 그런 행동을 하면서 살지 않았다 이거지. 누군가를 상처 준 사람이기도 하지만 근데 내가 그렇게까지 막 나쁜 년이고 막 쓰레기처럼 살지 않았다 이거니까. 저는 죽을 때까지 노력은 할 거예요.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똑같은 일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 부족한 부분은 고치고 앞으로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는 끊임없이 계속 노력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